저희가 오늘 어딜 가냐면 어린이날 공원으로 갈 거예요. 어린이날 공원으로 갈 거예요. 왜요? 자기씨. 네, 벚꽃을 <laughs> 보러 갈 거예요. 하하하하. 지금 여기는 건대 입구역입니다.
네. 여기 갈 생각?
점심 뭐 먹을지, 뭐 먹을지 고민 중. 응.
밥이 괜찮은데?
밥? 이게 뭐지?
응.
내가 했어?
네.
뭐야?
맛있는 메밀 양념.
고춧가루잖아?
음.
음.
네. 참 편하게 드시네요.
아.
만족했어요?
네. 저 음식 냄새를 맡아봤는데 여기 뭔가 묻었어요. 음, 싫어. 속상해. 속상해요. 오빠 기다리는 중.
조심해.
음, 음.
오, 뭐야? 색깔 봐봐.
저건 벚꽃이 아니네, 아마. 여기 동물원 어디 있었지?
일로 가면 있지 않나? 어, 잠깐만. 위로 올라온 느낌이 아닌데?
자기 씨는 길치랍니다. 어, 맞는 것 같은데? 우리 여기 왔었던 것 같은데? 그치? 그 여름에. 뭔가 벤치에 앉았었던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음,
맞네. 동물원 이쪽이래.
역시 이 감. 이렇게?
오케이? 자기 씨가 한 명, 두 명, 세 명. 자기 씨가 세 명 있네. 반가워. 누구야? 엄마 왔어. 아, 아니네.
아, 진짜 애기 같네.
너무 귀엽다, 진짜.
음. 경계하고 있어.
경계하고 있어?
음.
누구한테?
그 망을 보고 있어. 어? 저, 저 친구 재밌는 거 타고 있었는데?
저기 친구들이 모여있어. 아, 귀여워, 진짜. 표정 봐. 어, 바보 같아. 어, 음, 음, 귀여워.
우와, 엄마 저거 동영상 찍고 있어요?
똑같은 자세로 자네.
응, 귀엽다. 어, 뭐였지? 사막, 사막여우?
응.
사막여우.
응.
오! 어, 귀여워. 두부 같아. 다 두부 같아. 음, 밥 먹네.
응.
귀엽다.
<laughs> 저 코 쓰는 게 너무 웃겨.
음. 훈련하고 있는 건가?
그런가? 뭔데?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오.
얘는 개다.
음, 그니까. 그 시바견. 아, 진짜 개, 개, 개래. 강아지네.
귀여워. 귀여워. 난 그냥 아예 뭐야, 검은 종, 검은
와, 어디 제시래?
오, 온다, 온다.
뭔가? 우리 먹으려고?
와, 근데 진짜 개멋있게 생겼어.
오, 진- 오.
아, 얘는 얘는 근데 좀 손님 대우를 할 줄 아는데?
응. 아니야, 걔도 개인기 하나 보여줬잖아.
진짜 맞아 맞아.
아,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인상 깊었어.
사요나라.
어, 핸드폰 너무 늦게 열었네.
유리 방사돼가지고 유리도 개멋진 것 같아.
어, 먹을 거 찾아야 두부. 아, 아니네.
오야, 진짜.
벚꽃이 일본어로? 에?
히라이 사쿠라.
음.
사쿠라 데스.
어, 일본어 잘한다.
그때 당시에는 이런 구경 뭐 그런 감성이 하나도 없었거든.
뭐, 어린애들은 그렇지.
음. 피씨방이 주는 거지.
다시 나이 들었으니까 지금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야.
맞고 싶은 소리를 하고 있어, 자기 씨. 좀 안고 싶다.
안고 싶다, 나를? <laughs> 에? 아, 미안, 미안.
저기 다 자리.
무시하지 마라.
오,
응. 날씨 좋다야. 음, 진짜 예쁘다. 뭐가 예쁘대? 응? 뭐가 예뻐?
벚꽃, 벚꽃,
에? 아니잖아.
벚꽃.
아니잖아요.
뭔데요, 그러면?
에이, 알면서.
벚꽃.
어, 끝까지 안 하네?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안 하네?
아하, 피곤한 사람이네. 사쿠라.
에스.
어, 눈부셔.
내가? 아, 알지.